안녕하세요. 스피치그램 이고은입니다. 어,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어느덧 벚꽃이 만개했어요. 서울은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해서 벚꽃 축제가 이제 시작될 텐데요. 가족이나 연인 그리고 친구분들이랑 꼭 꽃놀이 가시기 바랄게요. 공부도 공부지만 우리가 인생을 즐기고 또 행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마음의 여유를 찾으면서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요즘 아버지가 좀 편찮으셔서 병원을 좀 왔다 갔다 하느라 이 업로드가 좀 늦어졌어요. 앞으로는 좀더 힘을 내서 자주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신경 쓰시기 바랄게요. 뷰티 크리에이터를 양성하는 아카데미에서 스피치 강의를 한 번씩 하기로 네, 계획이 되어 있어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스피치적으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할까 생각을 좀 하다가, 시옷 발음이 샌다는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얼마 전에 코칭을 하던 교육생분도 이 시옷 발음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계셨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은 시옷 발음이 좀덜셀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보통은 바람이 새는 소리가 나잖아요. 여러분, 숫사슴 한번 발음해 보시겠어요? 숫-사-슴 네 이걸 좀 빠르게 얘기했을 때 바람소리가 얼마나 나는지를 스스로 좀 가늠해 보시기 바랄게요. 네, 이 정도로 바람이 많이 새지는 않으시겠죠? 숫사슴, 오이 정도 네, 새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가 발성을 할 때는 무조건 공기를 뱉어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때로는, 어 좀, 소리를 끌어당기듯이, 혀도 끌어당기고, 공기도 좀 머금듯이 발음을 해야 쓰지 않는 그런 음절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음을 빼고, 웃, 아, 음만 우선 발음을 한번 해볼까요? 웃, 아, 음. 네. 이때는 혀를 낮추고, 제가 저번에 발성법 때 알려드렸죠? 혀를 낮추고 공간을 형성해서, 웃, 아, 음 하고, 입술에 힘을 주면서, 네. 웃. 자, 오므리고, 아, 쫙 벌리고, 음. 힘껏 다물고. 이때 혀를 낮추면서도 안으로 좀 당기듯이 소리를 내보세요. 웃, 아, 음. 이 상태에서 어, 자음을 한번 붙여볼게요. 숫, 사, 슴. 안으로 끌어 당기듯이 그림을 그리면서 발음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자, 모음소리에 집중하세요. 최대한 혀가 뜨지 않게 해주세요. 자, 혀를 한번 띄우고 숫사슴 한번 발음해 볼게요. 숫사슴. 네. 자, 공기가 여기저기로 빠져나갑니다. 네. 그리고 혀를 약간 빼듯이, 밖으로 내밀듯이 하면서 숫사슴 소리 한번 내보세요. 숫사슴. 더 셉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네. 혀를 내미는 것이 아니라 혀를 안쪽으로 최대한 힘을 주어 끌어당긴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수, 웃, 사, 스, 음. 자, 이렇게 소리를 풀면 수, 웃, 사, 슴이잖아요 수, 웃. <laughs> 자, 우리가 뭔가를 끌어당길 때쭉 끌어당기잖아요. 그 느낌으로 혀를 끌어당기면서 소리를 내보시는 거예요. 자음보다는 모음소리에 강하게 집중하면서 수, 사, 슴 자, 이때는 혀를 어떻게 한다고요? 띄우는 것이 아니라 낮추고 그리고 앞으로 내미는 것이 아니라 혀를 끌어당기면서 네. 감이 좀 오세요. 이 감이 오시려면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어보고 다른 분들한테 또 확인도 받아보고 또 고치고 네 이렇게 반복하면서 훈련을 좀 하셔야겠죠. 제가 직접적으로 개인 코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쉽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스스로 연구도 많이 하는 편인데요. 다음에는 또리을 받침이 들어갔을 때좀 굴러가는 발음이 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굴러가는 발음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어 지난번에 사투리에 관해서 얘기를 했더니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사투리에 관해서도 제가 좀 일가견이 있죠. 제가 직접 고쳤으니까요. 그리고 요즘도 사투리 억양을 많이 교정 드리고 있는데요. 그, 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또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활짝 피어나는 꽃처럼 활짝 웃는 하루 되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제 콘텐츠 즐겁게 봐 주시기 바랄게요. 또 만나요.